안녕하세요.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. 얼마 전에 방탄소년단 진의 패션 매거진 인터뷰 영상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면서 관심을 끌었는데요. 진이 없으면 안 되는 10가지 필수 아이템을 공개했다고 합니다. 그중 제가 유심히 본 것은 바로 진이 연예인 생활을 하며 얼굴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먹기 시작했다는 영양제였어요. 바로 그 영양제 성분은 UDCA였습니다. 진은 데뷔 초반에 얼굴이 잘 붓는 편이라고 하였는데 찾아보니 영양 부족과 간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하여 이를 개선하기 위해 이 영양제를 처음 접하였다고 하였습니다. 어떻게 이 영양제로 진이 붓기에 효과를 봐서 필수 아이템이 된 걸까요? 진이 소개한 영양제는 UDCA가 주성분으로 간 기능 개선 효과를 입증받은 영양소인데요. 간세포를 보호하는 3차 담즙산 분비를 늘리고 간세포의 배설 수송체를 늘려서 독소 배출이 잘 되도록 도와준답니다. 이 작용을 전문가들은 워시아웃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간의 해독작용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죠. 그래서 간 건강을 유지시켜줄 수 있고요. 그 자체가 항산화제이기도 해서 간세포 손상을 막아줄 수도 있어요. 우리 몸의 세포가 산소를 이용하여 대사를 하다 보면 활성산소라는 세포에 손상을 입히는 물질이 생기게 되는데 UDCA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줄 수 있답니다. 그래서 피부세포의 노화를 막고 트러블 관리에도 효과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죠. 따라서 붓기를 비롯한 전반적인 얼굴 컨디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UDCA는 몸에서도 자연스럽게 생성되기는 하지만 담즙산의 3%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영양제를 통해서 UDCA를 보충하여 그 비율을 높여주는 것이 필요하죠. 특별히 간질환이 없는 사람이 피로회복 목적으로 UDCA 영양제를 찾을 때는 비타민 B가 추가된 제품을 골라주시면 더욱 좋은데요. 비타민 B군은 대사를 촉진해서 영양소가 잘 사용될 수 있게 해주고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을 배출하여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어 시너지 효과가 잘 납니다. 용량은 25에서 50mg 정도를 권장드려요. UDCA 함량이 무조건 높으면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100mg은 간 기능 이상이 있을 때 전문가의 판단하에 처방되는 의약품, 즉 치료제이기 때문에 상담 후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진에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 10가지 중 하나로 꼽혀서 화제가 되었던 영양제의 주성분, 바로 UDCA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. 10가지 아이템 모두 친근하고 입소문이 많이 났던 아이템들이라서 더욱 공감을 얻고 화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진이 소개해준 영양제, 나에게도 고민이었던 부분이라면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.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